코겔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뭐, 네, 아무튼 코겔이라고 있어요. 그냥 뭐 코겔 애들인데 다 친한 동생이 됐죠. 그 정말 재밌는 소식 하나는 뭐가 있냐면은 그 코겔인 애들 중에서 또 제가 또 아끼는 동생 하나가 있는데 연락은 지금 그 친구가 과거를 세탁하느라고 연락을 안 하고 있지만 재밌는 건 뭐냐면은 그 코겔 중에 한 명 중에 한 명인데 그 친구가 예전에 어떤 여자 비제이를 스토킹한 적이 있습니다. 그 지금은 비제이, 비제이를 안 하고 있는 그 친구인데 그 옛날에 꼬부기라는 여자 비제이가 있었어요. 어, 지금, 지금 있는 꼬부기랑은 틀립니다. 그 꼬부기라는 여자 비제이를 굉장히 스토킹하던 친구가 있어요. 네, 코볼륨이라는 친구가 있었어요. 아니 글쎄 그 여자 비제이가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온 거야. 뭐 때문에 나왔냐 보니까 그 아파트 그 집 안에 박쥐가 들어온 거지. 그거를 제보를 해가지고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온 거예요. 그 여자 비제이네 집이. 근데 그 집 밖에서 보이는 창문 그 풍경을 통해서 그 집이 몇 층, 아, 몇 동 몇 호인지를 알아낸 거야. 그래서 그 집이 어딘지까지 알아내가지고 막 연락하고. 어, 뭐 어때? 코볼륨이라는, 아, 코볼륨이래. 코신쇼, 코신쇼라는 친구가 있어요. 코신쇼. 코신쇼라는 친구가 있는데, 근데 그 친구가 지금 말이죠, 여러분. 정말 재밌는 게 뭐냐면은, 어, 지금 직업이, 예, 맞아요. 네, 목사님이 됐습니다. 목사님이에요, 지금. 네. 아, 아, 목사님은 아니죠. 지금 아직 전도사인데, 여러분, <laughs> 여러분. 그래서 우리는 기독교를 멀리하고 불교를 가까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기독교 조심하세요.
뭐죠? 저 새끼 왜 강퇴가 안 되죠? 이거 뭔가요? 버그인가요?
<laughs> 난 장차 목사가 될 사람이야! 아니, 이거 지금 내가 봤을 때는 그 전도사인 척하고서 혹시 기독교 테러하러 갔나?